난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어, 위촉장 국방부 홍보지원대 일병 이상철. 귀하는 국방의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는 등 젊은이들의 귀감이 되고 있어 제십 대 병무청 홍보대사로 위촉하오니 국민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신병역 문화 정착의 조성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병무청장 박창명. 예.
일병 이상철.
꽃다발도 함께 증정하겠습니다.
일병 이상철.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꽃다발 증정도 함께 하겠습니다.
일병 이상철 감사합니다.
자, 위촉장 국방부 홍보지원대 일병 박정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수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병 박정수 감사합니다. 일병 박정수 감사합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고 꽃다발 증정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병 박정수 감사합니다.
예.
충성! 제십 대 병무 홍보대사로 위촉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 이십일 개월 동안 군 복무를 건강하고 또 의미 있게 잘 이행함으로써 대한민국 남자는 군대에 꼭 갔다 와야 되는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어, 많은 국민들이 하게끔 제가 직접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병무 홍보대사 활동을 열심히 함으로 인해서, 어, 국민들과 군인들 간의 이 친근감이 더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열심히 건강하게 군복무 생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충성!
예.
충성! 네, 일병 박정수입니다. 어, 말씀드리기 앞서 사실 제가 군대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우리 방송매체 그리고 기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어, 전하면서 제십 대 병무홍보대사로 위촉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 홍보대사가 된 만큼 앞선 선진 병역문화에 앞장서도록 하겠고, 사실 제가 군대 오기 전에 이 병무청이라는 곳이 굉장히 두렵고 낯설기만 한 곳이었습니다. 아, 근데 막상 군대를 제가 입대를 하게 되니까 병무청이라는 곳이 그렇게 두렵고 낯설기만 한 곳이 아님을 또 아직 군대를 오지 못한 분들께 널리 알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아까 우리 이상철 일병, 일병이 마, 어, 마, 말한 것처럼 어, 국민과 또 군인, 군대라는 것에 대한 어떤 그런 거리감, 괴리감을 조금 더 줄일 수 있도록 어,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군생활 동안 어, 건강히 또 복무를 해서 다가오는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지금보다 더 멋진 대한민국의 남자로 여러분들 앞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가운데 한번 보실게요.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자, 전방을 향하여 경례.
충성!
뒷걸음 내리세요. 예.
<laughs>